혹시 여러분은 어린 시절 국민학교 놀이터에서 맡았던 그 특별한 냄새를 아직 기억하고 계신가요? 흙먼지와 땀방울, 그리고 해방감 가득했던 웃음소리가 뒤섞여 만들어진 우리만의 아지트 같은 공간 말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조금씩 사라져버린 듯한 우리들의 진짜배기 놀이터는 지금 어디쯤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잊고 지냈던 그 찬란했던 순간들을 다시 마주하며 그 시절 놀이가 우리에게 선사했던 순수한 행복의 본질은 무엇이었는지 함께 찾아 떠나보려 합니다. 그저 추억에 잠기는 것을 넘어 현대에 우리가 잃어버린 소중한 가치는 과연 무엇일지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이 될 겁니다. 가장 먼저 우리를 반겼던 곳은 하늘을 향해 높이 솟아오르던 그네와 짜릿한 속도감을 선물했던 미끄럼틀이었죠. 줄을 서서 차례를 기다리는 동안에도 벌써 심장이 두근거렸고 드디어 내 차례가 되면 마치 세상을 향해 처음으로 날아오르는 작은 비행사라도 된 듯 온몸에 전율이 흘렀습니다. 더 높이, 더 빨리를 외치며 친구의 등을 힘껏 밀어주던 그 모습은 서로의 용기를 북돋아주는 아름다운 순간이었죠. 발을 구르고 몸을 뒤로 젖히며 하늘로 솟구칠 때마다 세상의 근심은 저 멀리 사라지는 듯했고 바람을 가르며 내려오는 미끄럼틀 위에서는 그 어떤 걱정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엉덩이로 미끄럼틀을 달구며 장난을 치던 친구의 모습, 그리고 미끄럼틀 정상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며 세상의 왕이라도 된 듯한 표정을 짓던 그 시절의 우리는 그 어떤 제약도 없이 오직 놀이의 즐거움에만 몰두할 수 있었죠. 그네와 미끄럼틀은 단순히 놀이기구를 넘어 아이들에게 최초의 비행 경험과 속도의 쾌감을 선사하며 끝없는 설렘과 해방감을 안겨주었던 특별한 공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무한한 상상력이 피어나는 왕국, 바로 모래밭과 흙놀이가 펼쳐져 있었죠. 삽과 맨손으로 뚝딱뚝딱 모래성을 쌓던 아이들의 집중된 얼굴을 기억하시나요? 그곳은 단순한 흙덩이가 아니라 아이들만의 거대한 성체가 되고 비밀스러운 지하 동굴이 되며 때로는 바다를 가로지르는 거대한 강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작은 손으로 흙을 만지고 물을 부어 흙탕물을 만들며 자신만의 세상을 창조하던 그 시간은 그 어떤 방해도 없는 평화로운 몰입의 순간이었죠. 옷에 흙먼지가 가득 묻고 얼굴에 검댕이가 묻어도 아무렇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흔적들이 오늘 하루 얼마나 신나는 모험을 했는지 보여주는 자랑스러운 훈장처럼 느껴지기도 했죠. 모래밭에 흩어진 장난감과 작은 발자국들은 아이들의 무한한 상상력과 창의력이 만들어낸 소박하지만 위대한 작품들이었습니다.
해 질녘, 노을빛에 길게 드리워진 아이들의 그림자 속에서도 흙냄새 가득한 행복과 자유로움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듯합니다. 모래와 흙은 아이들에게 스스로 생각하고 만들고 배우는 최고의 놀이터이자 교실이었던 것이죠. 그곳에서 아이들은 자연과 교감하며 세상의 모든 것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재해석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놀이터의 모래는 단순한 모래가 아니라 아이들의 꿈을 빚어내는 마법 같은 존재였습니다. 놀이터의 모래는 단순한 모래가 아니라 아이들의 꿈을 빚어내는 마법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 마법 같은 공간에서 아이들은 흙을 만지며 상상력을 키웠고 이제는 온몸으로 부딪히며 세상을 배우는 시간으로 나아갔죠. 모래밭을 벗어나 놀이터 곳곳에서 펼쳐졌던 수많은 놀이들은 아이들에게 단순한 즐거움 그 이상을 선사했습니다. 숨막히는 긴장감과 온몸을 던지는 열정, 그리고 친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이 뒤섞인 그 순간들을 기억하시나요? 술래잡기만 해도 그랬습니다. 술래의 날카로운 눈을 피해 숨거나 친구를 구하기 위해 과감히 뛰쳐나가는 순간들, 심장이 쿵쾅거리는 스릴과 잡힐 듯 말 듯한 아슬아슬함 속에서 아이들은 순간적인 판단력과 민첩성을 길렀죠. 그저 달리는 놀이가 아니라 전략을 세우고 서로 협력하며 때로는 희생하는 법까지 배우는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숨바꼭질은 또 어떻고요? 좁은 공간에 몸을 웅크린 채 숨죽여 기다리던 시간, 술래의 발소리가 가까워질수록 터질 것 같던 가슴, 마침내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라는 외침과 함께 펼쳐지던 추격전은 아이들의 인내심과 관찰력을 키워주었답니다. 어둠이 내린 저녁이면 담벼락 뒤나 덤불 속에 숨어 서로의 기척을 살피며 숨바꼭질을 하곤 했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라는 구호와 함께 얼음처럼 멈춰서야 했던 놀이도 빼놓을 수 없죠. 술래의 눈을 피해 한 발짝씩 내딛는 조심스러움과 잡히지 않으려는 필사적인 노력이 어우러져 아이들은 자기 통제력과 집중력을 키웠습니다. 한 번의 실수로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온몸으로 깨달으며 다음번엔 더 신중하게 움직이는 법을 배웠던 것이죠. 그리고 국민학교 놀이터의 상징과도 같던 고무줄 놀이. 금두꺼비 은두꺼비 노래에 맞춰 발목에서 허리 높이까지 고무줄을 넘나들며 뛰던 모습은 마치 작은 발레 공연 같았습니다. 발이 걸려 넘어져도 깔깔 웃으며 다시 일어서던 아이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와 끈기를 엿볼 수 있었죠. 고무줄이 끊어지면 서로 힘을 합쳐 다시 묶고 새로운 규칙을 정하며 놀이를 이어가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문제 해결 능력과 협동심이 자라났습니다. 또한 떠오르는 놀이 중 하나는 역시 술래잡기가 아닐까요?
술래에게 쫓기는 아슬아슬한 긴장감, 좁은 골목길을 이리저리 내달리며 온몸으로 느끼는 해방감, 그리고 숨을 헐떡이며 나무 뒤에 몸을 숨겼을 때의 짜릿함까지, 이 모든 것이 술래잡기라는 단순한 놀이 속에 담겨 있었습니다. 술래가 된 아이는 주변을 살피고 전략을 세우며 목표물을 쫓았고, 도망치는 아이들은 순발력과 민첩성을 기르며 다음 움직임을 예측했죠. 넘어지고 무릎이 까지는 일도 다반사였지만 아파서 울기보다는 다시 일어나 흙먼지를 털어내고 뛰어드는 것이 그 시절 아이들의 당연한 모습이었습니다. 술래에게 잡히지 않기 위해 필사적으로 도망치던 작은 몸짓 하나하나가 어쩌면 어른이 되어 마주할 수많은 난관을 헤쳐나가는 연습이 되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듭니다. 고무줄 놀이 역시 빼놓을 수 없는 기억이죠. 두 친구가 팽팽하게 고무줄을 잡고 서면 다른 아이들은 그 위를 넘고 밟고 걸었다가 다시 뛰는 복잡한 동작을 이어갔습니다. 금강산 찾아가자 일만 이천봉 같은 노랫말에 맞춰 발을 움직이는 사이 아이들은 리듬감과 협응력을 자연스럽게 익혔습니다. 고무줄에 발이 걸려 넘어져도 깔깔 웃으며 다시 시작했던 그 모습 속에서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다시 도전하는 용기를 엿볼 수 있었죠. 때로는 고무줄을 잡은 친구가 너무 높이 올려서 불평이 터져나오기도 했고 순서를 두고 작은 다툼이 벌어지기도 했지만 결국에는 서로의 규칙을 존중하며 함께 놀이를 이어갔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이처럼 몸을 움직이는 놀이는 아이들에게 신체적 능력뿐 아니라 갈등을 해결하고 타협하는 사회성까지 가르쳐 주었던 소중한 배움의 장이었던 것이죠. 이 모든 놀이 속에서 아이들은 스스로 규칙을 만들고 때로는 논쟁하며 규칙을 수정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이건 반칙이야, 다시 해 같은 외침 속에서 아이들은 민주적인 의사 결정 방식과 타협하는 법을 익혔습니다. 누가 술래를 할지, 어느 팀이 먼저 시작할지 정하는 과정에서 리더십과 팔로워십을 경험했고 친구의 의견을 경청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배웠죠. 놀이터는 단순히 뛰노는 공간이 아니라 작은 사회였던 겁니다. 그 안에서 아이들은 몸을 단련하고 머리를 쓰고 무엇보다 마음을 나누며 성장했습니다. 학교 교실에서는 배울 수 없었던 살아있는 지혜와 사회성을 놀이터에서 온몸으로 체득했던 것이죠. 해 질녘, 붉게 물든 하늘 아래 엄마의 부름에 아쉬움을 뒤로하고 놀이터를 떠나던 아이들의 뒷모습은 언제나 그랬듯 다음 날의 기대를 품고 있었습니다. 텅 빈 놀이터에 남아있던 것은 아이들의 웃음소리 메아리와 내일 다시 만날 약속 같은 희미한 발자국뿐이었죠.
이처럼 국민학교 시절의 놀이터는 아이들의 성장 과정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어쩌면 그 시절 아이들은 놀이를 통해 인생의 가장 기본적인 기술들을 배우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해가 뉘엿뉘엿 저물어 갈 무렵 놀이터를 떠나기 아쉬워 마지막 한 판을 더 외치던 아이들의 모습은 또 어떻고요. 텅 빈 놀이터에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마치 메아리처럼 맴도는 듯한 풍경은 그 시절 놀이가 아이들의 삶에 얼마나 깊이 스며들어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가 아닐까요? 이러한 놀이들은 단순히 시간을 때우는 것을 넘어 아이들의 성장과 사회성 발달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스스로 규칙을 만들고 친구들과 협력하며 문제를 해결하고 때로는 경쟁하며 승패를 받아들이는 법을 배웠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놀이터의 풍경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과거에 북적이고 흙먼지 날리던 놀이터는 점차 사라지고 안전 기준에 맞춰 규격화된 놀이기구들이 들어선 깔끔한 공간들이 그 자리를 대신하게 되었죠. 아이들이 스스로 흙을 만지고 나뭇가지를 주워 칼싸움을 하던 자유로운 모래밭은 찾아보기 어려워졌습니다. 이제는 스마트폰 화면 속 가상세계에 더 익숙해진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잃어버린 것은 단순히 낡은 놀이터의 형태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들이 몸으로 부딪히고 상상력을 펼치며 친구들과 함께 웃고 싸우던 놀이의 본질 자체가 희미해지고 있는 건 아닐까요? 우리는 과연 무엇을 잃어버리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에게 진정한 놀이의 가치를 어떻게 되돌려줄 수 있을까요? 우리가 잃어버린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아이들에게 진정한 놀이의 가치를 어떻게 되돌려줄 수 있을지에 대한 답은 어쩌면 그 시절 놀이터에서 펼쳐졌던 수많은 게임 속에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흙먼지 날리던 운동장을 가로지르며 친구들과 함께 외쳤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라는 외침 속에서, 혹은 술래에게 잡히지 않으려 숨죽이며 숨었던 전봇대 뒤편에서 아이들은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을 넘어선 무언가를 배우고 있었죠. 어린 시절, 흙먼지 가득한 놀이터에서 마음껏 뛰어놀며 보냈던 시간들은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우리에게 소중한 가르침을 주었죠. 친구들과 함께 술래잡기를 하며 규칙을 만들고 때로는 작은 갈등에 부딪히기도 하면서 관계를 조율하는 법을 자연스럽게 익혔습니다. 고무줄놀이의 복잡한 스텝을 맞추려 서로 호흡을 맞추고 모래성 쌓기 대작전을 펼치며 협동의 가치를 배웠던 순간들은 어쩌면 그 어떤 교과서보다 값진 사회성 교육의 장이었을 겁니다. 온몸으로 부딪히고 넘어지면서도 다시 일어서는 법을 배웠고 상상 속에서 자신만의 세계를 창조하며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했으니까요.
이러한 놀이들은 아이들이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성장시키는 데 필수적인 영양분과도 같았습니다. 우리가 잊고 지냈던 것은 어쩌면 하늘 높이 솟구쳐 오르던 그네의 짜릿함이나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오던 속도의 쾌감만이 아니었을 겁니다. 맨손으로 흙을 만지며 모래성을 쌓던 몰입의 시간, 술래에게 쫓기며 심장이 쫄깃해지던 스릴, 고무줄 리듬에 맞춰 친구와 발을 맞추던 유대감, 그리고 해가 저물도록 놀이터를 떠나기 싫어 발을 동동 구르던 아쉬움. 이 모든 순간들이 바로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과 자유를 안겨주었던 놀이의 본질이었던 것이죠. 아이들은 그 안에서 스스로 규칙을 만들고 때로는 다투고 화해하며 관계를 배우고 실패를 통해 다시 일어서는 법을 익히며 성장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 시절의 아이들은 주어진 환경 속에서 스스로 놀 줄 알았다는 점입니다. 정해진 놀이기구에 의존하기보다 친구들과 함께 상상력을 발휘하여 놀이의 세계를 무한히 확장해 나갔던 것이죠. 국민학교 놀이터의 추억은 단순히 과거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는 아련한 기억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 속에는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 아이들이 잃어버린 자유로운 놀이의 가치와 중요성에 대한 강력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또한 어른이 된 우리에게는 잊고 지냈던 내면의 순수한 행복과 창의성을 다시금 상기시키는 소중한 계기가 되어주기도 합니다. 텅 빈 놀이터를 보며 우리가 느끼는 쓸쓸함은 결국 우리 안의 놀이 본능이 다시 깨어나기를 바라는 마음의 외침은 아닐까요? 이 질문은 과거의 향수에 머무르지 않고 현재 우리 아이들에게 어떤 놀이 환경을 제공할 것인가, 그리고 우리 자신 안의 순수한 놀이 정신을 어떻게 되살릴 것인가에 대한 깊은 성찰로 이어져야 할 것입니다. 어린 시절의 놀이터는 단순히 시설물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삶에 영원히 새겨질 소중한 경험과 가치들을 심어준 살아있는 공간이었으니까요. 우리에게 진정한 놀이의 의미를 되새겨보게 하는 그런 소중한 기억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